이렇게 나온다고 하는 대로 나오죠. 그러니까 저는 어떤 게 나온다 수준으로 맞추는 게 아니고요. 나오면은 요렇게 땡으로 냅니다. 거기까지 제가 예상을 해줘요. 거기까지. 왜냐? 근거가 있기 때문에. 제가 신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, 그리고 넛지 이론은 이미 기출내게 있기 때문에 요 안에 있어요. 이 안에도 있고 브리타 대비 특강에도 있어요. 이 안에 기출문제, 어, 기출 강의에서도 아주 자세히 배우고 기출문제 다 있고 어, 거기 다 배웠고, 이 문제는 그것만 가지고도 삼 번 선택 설계, 그냥 이게 기출문제랑 똑같은 문장이 있어요. 삼 번. 음, 그래서 그냥 푸는 것이고, 확인해 볼까요? 넛지 방식으로 정책을 설계하는 거 선택 설계라고 한다. 그래서 삼 번 바로 볼 수 있게 됐고요. 아직 안 나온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걸 제가 브리타 대비 특강이랑 모의고사에서 이렇게 나올 겁니다. 다 알려준 거예요. 브리타 대비 특강까지 못 들었다 하더라도, 자, 이게 재작년 지방 칠 급이네. 그렇다면 쌍무에 무조건 있죠. 모의고사를 만들어준 거. 어, 이건 제가 모의고사 자랑해도 됩니다. 아직 한 번도 안 나온 패턴인데 넛지를 지금 좀 유행 중이니까 어느 정도 당분간 대비하셔야 되겠고, 아직 안 나온 건데 나오면 이렇게 나온다. 제가 그 두 가지 예시를 줬죠. 첫 번째, 넛지는 명령이나 제재를 가하는 게 아니에요. 강압적인 거 아니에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경제적 유인 아니에요. 그러니까 넛지는 명령 제재도 아니고 경제적 유인도 아니고 그냥 팔꿈치를 툭 쳐주면서 바람직한 행동을 유도하는 거라고 했죠. 이게 출제될 것이다. 이게 지금 니은 잘 보세요. 경제적 유인 땡, 경제적 유인 땡, 시장 기반의 경제적 인센티브, 인센티브를 번역하면 유인 땡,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 대로 나오죠. 그러니까 저는 어떤 게 나온다 수준으로 맞추는 게 아니고요. 이게 나오면은 앞으로는 요렇게 땡으로 냅니다. 거기까지 제가 예상을 해줘요. 거기까지. 왜냐? 근거가 있기 때문에. 제가 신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넛지에 대해서 이게 학자들이 가장 핵심으로 여기는 거란 말이에요. 각종 논문에 등장하고. 이게 핵심이다. 근거가 있기 때문에 대충 뭐 넛지 또 나올 거예요. 그게 아니고요. 나오면 이렇게 나온다. 여기까지 알려준다고. 여기까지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 번 뭐 기계적으로 풀었, 풀었었을 것이고, 그다음에 뭐 이 번도 다 배우긴 했죠. 이거는 국가직 쪽에 비슷한 문제가 있죠. 국가직 칠 급 쌍무에 이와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, 그래서 제가 지방직 칠 급만 본다 하더라도 지방 칠 급 쌍무, 국가직 칠 급 쌍무 둘 다 보라고 하는 게 이렇게 뭐 같이 크로스로 나오니까. 아무튼 뭐 이 번 놓쳤어도 삼 번은 당연히 골라야 돼 있고, 그다음에 제가 보충 설명드리면 전통적인 경제학이 이거죠. 합리적 가정에 기초한 연역적 분석이에요. 전통적인 경제학. 근데 넛지론은 행동 경제학에 기초를 두고 있고, 이건 전통적 경제학과 달리 귀납적 분석이에요. 인간은 모두 다 합리적이다 에서 출발하는 게 아니고요. 어, 연역적 아니고 인간은 당연히 어, 현실적으로 제한된 합리성을 가지고 오류를 범할 수 있고, 여기서 출발하는 게 행동 경제학이죠. 그리고 그런 인간의 오류를 활용해서 바람직한 방향으로 유도를 하는 거예요. 제재, 강압 없고요. 경제적 유인 없이도 인간의 그 오류를 활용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인간의 heuristic, 사 번에 heuristic을 활용하는데 휴자가 휴먼에서 온 거예요. 휴먼. 휴먼과 관련된 어, 인간의 제한된 합리성과 관련된 게 heuristic은 인지적 오류와 행동 편향, 편향도 오류죠. 이걸 발생시켜요. 인간의 heuristic은 인지적 오류와 행동 편향을 발생시키고 그걸 이용하여 바람직한 방향으로 유도하는 게 넛지가 되는 거예요. 자, 제 설명을 들어보신 분들은 이미 이해가 잘 되어 있겠지만 혹시 안 들어보신 분들, 자, 니은에 기출문제, 니은에 대상 집단들의 행동에 개입하지만 개인의 자유로운 선택을 허용한다. 이 표현 보이죠? 좀 어렵게 표현하면은 이번 시험에 나온 자유주의적 개입주의, <laughs> 자유주의적 개입주의 뭔 말이요? 쉽게 풀어 설명한 게 행동에 개입하긴 해요. 개입주의. 네, 자유를, 자유로운 선택 허용하니까 자유주의적 개입주의. 그리고 그 예시가 이게 뭐 디폴트 옵션 설정처럼 이게 인간의 인지적 오류, 편향을 활용하는 거라고 그랬죠. 활용. 어, 이 문제 다 맞는 겁니다. 넛지는 인간의 오류를 인정하고 그걸 활용하는 겁니다. 이제 이걸 디폴트 옵션이 예시이기 때문에 한번 이걸로 이해를 해봅시다. 여러분들 예전에 배달 어플, 어플에서 일회용품을 안 받겠다. 그러니까 옛날 얘기, 옛날 얘기. 일회용품을 안 받겠다를 클릭해야 일회용품을 안 줬죠. 디폴트 옵션은 뭐였어요? 여러분들 컴퓨터 하다 보면 나오는 디폴트 옵션 기본값. 기본값은 뭐였어요? 그냥 일회용품 갖다 주는 거예요. 배달할 때 일회용품 갖다 주는 게 기, 기본값, 디폴트 옵션이고 일회용품 안 받기를 클릭해야 안 줬어요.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? 디폴트 옵션이 일회용품 안 주는 거예요. 그리고 받기를 클릭해야 줍니다. 그럼 비교해보세요. 둘 다 그 어떤 강압 제재 없었죠. 그러면 일회용품 안 쓴다고 해서 뭐 돈 주나? 경제적 유인 없죠. 근데 디폴트 옵션 바꿔놨더니 후자가 일회용품 사용이 어마어마하게 줄어들겠죠. 분명히 선택권 다 줬습니다. 지금도 디폴트 옵션은 안 바뀌지만 받고 싶으면 클릭해서 줄게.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요. 하지만 디폴트 옵션이 바뀔 때 비해 디폴트 옵션이 안 바뀌로 바뀐 것만으로도 어마어마하게 줄어듭니다. 실제로도 그렇고요. 일회용품 사용량이 엄청나게 줄어들었다고 그래요. 이거는 분명히 선택할 수 있지만 어찌 보면은 똑같은 거예요. 똑같은 거. 똑같지만 사람은 인지적 오류, 편향이 있기 때문에 받기 안 받기 둘 다 선택할 수 있지만 디폴트 옵션만 바꿔도 어마어마하게 줄어든다. 이겁니다. 이게 넛지가 되는 거예요. 뭐 넛지까지도 보너스로 잘 이해를 하셨을 것이고, 그다음에 이제 쌍모의 위력, 또 제 근거를 가지고 알려주는 것의 위력, 그다음에 뭐 행동 경제에 기초한다, 인지적 편향 제거 땡, 제거 땡 이런 문제도 제가 만들어줬고, 인지적 편향 방지 아닙니다. 인지적 오류 편향을 방지 땡, 제거 땡, 거의 뭐 흡사한 패턴을 다 알려주고 있죠. 음.